우리 우상혁 선수의 경기를 직접 관람하셨습니다.
아, 네.
직접 보시니까 어떤 마음이 드셨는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네. 이제 우리 이 대회 신기록하고 지금 타이까지 이제 넘었잖아요. 2m 33cm를 넘고 이제 한국 신기록에 도전을 했었거든요. 본인이 세웠던 이제 2m 36을 넘어서 2m 37을 3차 시기를 하는 동안에 결국은 이제 도전에 실패했는데 정말 컨디션도 좋았다 하더라고요. 이제 날씨가 조금 시원했으면은 조금 나았을 텐데 장마를 앞두고 아마 후덥지근해서 제 컨디션이 안 나왔던 것 같습니다. 내년 대회에는 반드시 또 대회 신기록을 넘어서 세계 신기록까지 도전할 수 있는 우상혁 선수로 성장했으면 좋겠습니다. 국민 모두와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지금 우리 종합경기장에서 전국 육상경기 선수권 대회, 이것은 이제 연중 많은 대회가 육상경기 대회가 있는데 가장 권위 있는 대회가 우리 고장 정선에서 치루어지고 있습니다. 이 대회에 참석하기 위해서 많은 선수 임원들이 우리 정선을 찾아오셔가지고 우리 국민 여러분들이 친절하게 잘 응대해 주시고 지금 읍내 뭐 숙박시설이나 또 음식점에도 경기가 굉장히 좋아지고 있고 또 젊은 선수들이 읍내에 많이 이제 훈련도 하고 경기도 하기 위해서 다니니까 우리 고령화된 정선 지역에 모처럼 아주 활기를 띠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우리 육상 이 경기의 원활한 발전을 위해서 경기장 잘 관리하고 또 여러 가지 숙박이나 음식이나 이런 부분도 국민 여러분들과 함께 잘 준비해서 이 대회 발전과 함께 정선군도 경제가 좀 발전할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코로나 시국 3년 동안 우리 대한민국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다 어려웠지만 특히 이 스포츠계도 사회적 거리두기 50인 이하만 이렇게 모일 수 있게 하면서 2021년에는 전국의 모든 경기가 다 취소가 되고 그랬었거든요.
네, U18 직경 1500m
근데 그 당시에 이제 육상제 그 선수 꿈나무들이 대회가 있어야지 대회에서 성적을 내고 대학 진학도 하고 이렇게 하는데 대회 자체가 열리지를 못하니까 그 선수들의 앞날에 정말 아주 어두운 그림자가 이렇게 비춰지는 그런 상황에서 저희들이 육상경기연맹하고 긴밀하게 협의를 하면서 계획을 세워서 질병관리청의 허가를 받아냈습니다.
경기 참가 선수 잠시 소개해드립니다. 김무국 서울체육고등학교, 김승찬 대연체육고등학교, 김현태 울산스포츠과고등학교, 차성민 경주체육고등학교, 이승형 서울체육고등학교.
그래서 그 대회 2021년 대회 당시에는 거의 뭐 공항 검색 시스템을 방불할 정도로 전부 다 사전에 PCR 검사를 하고 입장을 했으며 또 현장에서 다시 또 발열 체크나 이런 안전하게 해서 대회를 무사히 치를 수 있었고 대회 전 기간 동안에 단 한 명의 확진자도 감염이 되질 않아서 그 이후에 육상뿐이 아니고 다른 종목들도 그렇게 저희들 했던 방식대로 이렇게 개최하면서 활성화되시기 시작했던 그런 인연이 우리 군하고 육상경기연맹하고 또 신뢰가 그런 대회를 계기로 해서 쌓였기 때문에 앞으로도 아마 육상경기연맹하고 우리 군하고 이 선수권 대회 발전을 위해서 더 많은 공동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네, 1경기 결과 전광판에 제시되고 있습니다. U20 남자 장대 높이뛰기 결승 경기 금메달 성균관대학교 이재민, 은메달 동아대학교 동메달 김천대학교 문세훈 선수입니다.
우리 정선군 지역이 인구가 14만 인구에서 폐광하면서 인구가 많이 급격하게 감소해서 이제 또 특히 이제 고령화되고 젊은 층이 많이 없기 때문에 우리 자체의 어떤 그 생활체육이나 엘리트 체육을 육성하는 데는 이제 한계가 있고요.
네, 다음은 남자 포환 던지기, 선수권 남자 포환 던지기 결승 경기 결과 전광판에 게시되고 있습니다. 금메달 심준 극동체육부대, 금메달 정일우 여수시청, 동메달 김재민 용인시청입니다.
우리 정선의 스포츠 경기를 유치함으로 인해 가지고 지역 경제도 활성화하고 또 우리 정선을 국민들에게 많이 알릴 수 있는 그런 계기로 삼고자 이 종합 경기장을 비롯해서 각종 실내 체육관이라든지 또 우리 손님들을 모실 수 있는 그러한 뭐 교통 여건이나 숙박이나 음식이나 이런 부분, 또 국민들의 친절도도 잘 교육하고 해서 앞으로 많은 대회가 정선에서 유치될 수 있도록 그렇게 방향을 잡고 있습니다.